안녕하세요. 황영웅시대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세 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역시도 날씨는 많이 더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어, 가수님이 시월 십팔일, 십구일 양일간에 걸쳐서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을 시작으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하신다. 이런 얘기가 전달이 됐어요. 거기까지밖에 전달된 거 없어요. 거기까지만 전달됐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느 어느 지역 한대더라, 여섯 개 지역에서 한대더라, 다섯 개 지역에서 한대더라, 뭐 서울은 삼 일 한대더라 얘기 있었는데 서울 이틀로 확정 났어요. 그쵸? 어, 이렇듯이 우리가 듣고 있는 정보가 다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에서 할지는 아직 모르고요. 어, 세 번, 서울에서 세 번 한대 그랬지만 서울에서 두 번 하는 거로 가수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어느 지역에 한대더라 이런 얘기들이 공공연하게 돌아다니고요. 또 뭐 몇 가지는 가르쳐주고 오늘 또 가르쳐준대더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그런 얘기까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점쳐지고 있는 데가 결국은 광역시예요. 광역시권이고, 어, 이게 기차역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대도시 주변이고, 그 다음에 대도시 중에서도 지금까지 안 간 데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 위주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가수님 측에서 어떤 쪽으로 판단하실지 몰라요. 안 가봤던데 갈 수도 있는 거고, 또 수요가 많은데 갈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이러니까 조금 느긋하게 그냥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언니들이 굉장히 마음이 급한 게 왜 급하냐, 내 손으로 티켓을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급하신 거예요. 그죠? 누구에겐가 의지를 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자꾸 전화를 하시는데요. 제가 이번에는 티켓 봉사를 안 해드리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또 네가 해주지 않겠냐고 <laughs> 이렇게 전화들을 하시는데 제가 안 해드리기로 일단은 결정을 냈습니다. 어, 그리고 카페에 계신 분들은 각 지역방에 이거 티켓 봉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이 충분히 저보다 훨씬 더 손가락 빠르시고요. 티켓팅을 잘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날짜, 원하는 자리로 해드릴 거니까 카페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일단 카페로 어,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 굉장히 객석이 넓어요. 육천 석이 될지 칠천 석이 될지 팔천 석이 될지 아직 몰라요. 그래서 어, 우리가 그동안 계속해서 진짜 티켓팅 전쟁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피케팅이라는 말이 공공연하게 돌았는데 이번에는 좀 넓은 공간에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리 쇼케이스 경험이 있죠. 그렇죠? 쇼케이스가 팔천 명 규모로 만 육천 명을 했어요. 그랬을 때 물론 좋은 자리에는 뭐 티켓 전쟁이에요. 그렇지만 조금 뒤쪽으로 가시면 그렇게 전쟁을 치르지 않고도 입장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여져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이제 어, 인터넷을 내가 접근해서 이렇게 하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시니까 더 마음이 급하신 것 같은데요. 그 티켓은 언제든지 인터넷으로 하는 쪽이 있고요. 또 전화로 하는 쪽이 있어요. 전화번호를 미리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아직 카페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어, 시월 십팔 일, 십구 일 합니다. 서울 연세대 노천극장에서 시작합니다. 여기까지밖에 안 알려줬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여러분들이 급해서 그러시는데요. 카페에서 일정을 알려주시는 대로 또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 거고요. 분명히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부분이 있고요. 또 전화를 통해서 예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런 경험도 있다 그랬어요. 창원에 갈 때 티켓이 없이 그냥 내려갔어요. 가면 구해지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그래서 제가 제일 가운데 앉았다 그랬어요. 제일 가운데, 그것도 삼 열에 앉았어요. 통로에. 얼마나 좋은 자리에 앉았어요. 그래서 어, 운빨이에요. 운빨이고 또 이제 조금 늦게 해도 좋은 자리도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화로 해서도 또 구할 수가 있으니까 좀 느긋하게 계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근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어떤 분이 연세가 너무 많아서 난 못 와 이래서 제가 그분은 끊어드릴게요 이랬더니 어, 나도 환자고 나도 나이가 많은데 자꾸 이러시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분들은 지역으로 의뢰하세요. 이게 개인적으로 제가 잘 아시는 분이라서 해드리려고 그런 거고요. 어, 카페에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카페로 의뢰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나 카페도 가입 안 돼 있어 그러신 분들은 이제 전화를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어느 사이트에서 우리가 예매할지 정해지지가 않았어요. 우리가 지난번에 인터파크에서 했었죠. 예스이십사에서 했어요. 이번에 티켓 링크에서 했어요. 그런데 어디를 통해서 우리가 티켓을 구매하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직 못 알려드리는 거고요. 카페로부터 이번에는 어느 사이트를 통해서 예매합니다가 정해지면 전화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거기 전화번호로 전화해서 예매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팬미팅처럼 그런 티켓 전쟁은 없어요. 이번에는 어디다 기준을 두셔야 되냐면 쇼케이스 할 때 그때 기준을 두고 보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전화로 할 수 있다 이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사람한테 의뢰할 수 있는 분은 의뢰하시고 전화로 하실 수 있는 분은 전화로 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이제 가수님 콘서트를 굉장히 많이 갔어요. 거의 안 빼놓고 갔어요. 그죠? 팬미팅, 콘서트 뭐 다 하나도 안 빼놓고 쇼케이스도 두 번 가고 이렇게 했는데, 어, 제가 쭉 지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분주하게 정신이 없었고요. 물론 안에서 즐기긴 했지만 제가 주변에 있는 분들이랑 이렇게 우리 하나의 축제인데 그걸 제가 즐기지 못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어, 콘서트를 한번 즐겨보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 예를 들자면 제 남편이랑 같이 간다는 거죠. 어, 제가 차에다 계속 그 유에스비를 꽂아 놓고 있기 때문에 제 남편이 굉장히 우리 가수님 노래를 많이 듣고 있고요. 어, 모임에 나가서도 그런 얘기 많이 한대요. 노래를 하려면 황영웅 정도는 해야지 이런 얘기를 하고 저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남자가 목소리가 이 정도는 돼야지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는 남편이랑 한 번도 같이 안 갔어요. 어, 남편이 이제 직장생활하고 이런 이유도 있었고, 음, 밖으로 노출되기 좀 편하지 않은 그런 상황도 있었고 이렇게 해서 어, 저 혼자 다녔는데 이번에 이제 기회가 왔어요, 저에게도. 그런데 제가 이 티켓을 들고 여러분들 만나러 다니고 이러면 남편 혼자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옆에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있어요. 그죠? 어, 남편이 우리 카페 회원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계속 어, 다니던 사람이면 혼자 다니고 뭐 다른 사람 알고 이렇게 하겠지만 아마도 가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경을 쓰면 우리 신랑이 이제 개밥에 도토리 되니까 제가 그렇게 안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남편이랑 같이 어, 즐겨볼까 일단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저는 앞자리로 갈 생각 없어요. 뒷자리로 가서 좀 여유 있게 어, 즐겨보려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자꾸 휘둘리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냐하면 어, 잘 모르니까 유튜버들에게 의지를 하니까 자꾸 휘둘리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는 분명히 전화로도 티켓팅 할 수 있어요. 전화하셔가지고 뭐 좌석 날짜 좌석 구하시고 그 다음에 온라인 입금하시고 현장에서 수령하면 돼요. 어, 현장 수령해도 되고 내가 우리, 어, 불안하시면 내 집 주소를 불려주면 내 집으로 저기 배송이 되잖아요. 그쵸? 그쪽에서 우리가 전화로 하면 어, 좌석 알려주고 그 다음에 계좌번호 알려줘서 우리가 거기로 입금을 하든지 아니면 카드 번호 불러주면 그쪽에서 할 거예요. 카드 번호 불러주고 내 주소 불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내 집으로 받아서 내 손에 들고 가면 돼요. 그렇게 하시면 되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막 자꾸 여기저기 전화하고 알아보시고 이러시는 것 같아요. 어, 그 심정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른 사람 손 빌리지 않고 내가 내 손으로 전화해서 티켓을 예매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세 시를 지났는데요. 오늘 모르겠어요. 다섯 시, 어, 네 시에 공지가 올라올지 아니면 예전처럼 다시 여섯 시에 올라올지 아니면 월요일에 다시 알려주실지 그걸 모르겠어요. 제일 빠른 시간은 네 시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아직 밝혀진 게 그거밖에 없다 그랬잖아요. 날짜. 어느 어느 지역에 할런지는 뭐 오늘 만약에 밝힌다면 밝혀주시겠죠. 그렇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되고, 티켓에 대해서는 조금 느긋하게, 정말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은 지역에 얘기하셔가지고 등거리 의자 있는 데 있죠. 안쪽에 등받이 의자 있는 데가 많아요. 한두 자리가 아니고 뭐 맨 앞자리만 가려고 생각 안 하면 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요. 황영웅시대입니다. 감사합니다.